산지직송 똑손입니다. 야들야들 부드러운 반건조 한치가 왔습니다. 자, 오징어나 이렇게 건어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근데 오징어보다는 한치가 훨씬 부드럽죠. 그래서 젊을 때 이가 좋을 때는 오징어도 바닥바닥 씹어 드시고 하셨는데, 자, 나이가 들어서도 건어물 여전히 좋아하시는 분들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생각을 또 해서 이게 부드러운 한치를 또 많이 찾으시더라고요. 자, 야들야들 부드러운 반건조 한치 찾으시는 분들은 품절되기 전에 얼른 주문하시면 되고요. 지금 이제 추석 연휴에는 아무래도 택배를 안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이제 연휴 기간 안에 주문은 되는데 이제 택배는 추석 연휴 지나고 순차 발송됩니다. 자, 주문하실 때는 위에 번호 보이시죠? 자, 이 위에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이제 전화 안 하셔도 돼요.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자, 야들야들 부드러운 반건조 한치 5마리, 10마리 있습니다. 자, 얼른들 주문해 주세요.